어떻게 했어? 알려줘. 어떻게 여기
아까 한이가 한 것처럼 했죠, 엄마.
어, 여기 잡아?
그렇게. 네.
여기 잡고 이모처럼 그 다음에 잼잼
이렇게 하면 돼. 잼잼.
쭉 가고 손 대봐. 탁탁 쳐야지.
엄마 이렇게 탁탁 쳐. 아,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어. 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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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심장도 튀어.
어, 심장도 뛰어 맞아. 야,
엄청 조용히 해, 심장 뛰지.
응. 이모가 이렇게 해줬어? 맥박 이렇게 해줬어? 여기 핏줄 혈관 잡아줬어?
응.
하늘이 혈관 잘, 잡, 잘 나온대? 잘 나온대?
응. 의사 선생님처럼 이렇게 해줘야지. 나 피해 나올 거야죠.
오, 여기 느껴진다. 여기 느껴져.
응?
응. 여기도 느껴져, 하늘아.
아니, 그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거기 해야 된대?
응.
이모가?
거기, 여기만 해야 돼.
그렇게 해야 된대.
여기, 여기랑, 여기랑, 여기만 해야 돼.
응. 아, 거기에만 핏줄이라는 거야.
해봐요.
잼잼. 잡을게.
여기 좀 나죠?
응, 응, 나왔어.
하늘 빛이 나온다요?
엄마는 잘 안 나와서 여러 번 질러야 돼.
하늘 여기 나왔죠?
응, 응.
좋겠죠? 이쪽도 해봐요. 이쪽도 나요.
이모 잘하더라. 아우, 귀여워라. 해봐. 잼잼 해야지, 잼잼. <laughs>
엄마도 해야죠. 조용히 해.
왜?
심장 뛰고 있다.
심장이 뛰고 있어. 혈관, 혈관.
이렇게 해봐.
거기. 어, 어, 혈관. 뚜꾸뚜꾸 손가락 같아서 느껴지지.
이렇게 해봐.
심지어 엄청 그 조이 푹 꺼고 선풍기도 끄고 다 더 조용히 이렇게 작게 봐야 심장이 뛸 것 같은데.
여기 심장 있잖아.
여기 심장, 그리고 여기 해보자.
봐봐, 심장이 두근 두근 이렇게 푸슉 푸슉 움직이면 하늘 풍선에 바람 넣는 거 있지? 그것처럼 쫙 쫙 피를 머리랑 발끝까지 쫙 보내주는 거야, 심장이.
근데 이모 그렇게 말해. 티 볼 때 이렇게 거꾸로 하면 이렇게 가서 피가 이렇게 얼굴 가서 그래서 또 찌부된대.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어, 힘이 없대.
이모, 이모가?
그렇게 말해줬다. 네.
이모 전문가네?
근데 이모 진짜 의사 선생님 되겠죠?
응, 멋지다 이모.
아유, 아유.
어, 어, 어떡해. 아프겠다. 텅 소리 나서. 어.